고수의 국어 강사 안종민입니다. 자, 오늘은 정지용의 고향이라는 시를 한번 배워볼까 합니다. 우리 정지용 님이 어떤 분인지 대략적으로 한번 살펴봅시다. 여러분이 알만한 소설에는 넓은 벌 동쪽 끝으로 옛 이야기 지줄대는 실개천이 휘돌아 나가고 하는 향수라는 시로 되게 유명한데요. 향수는 이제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니까 이분이 이제 고향을 떠나서 되게 어, 그리워한 그런 시의 시를 지으신 분입니다. 우리 정지용님은 이제 네이버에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지용. 정지용. 자, 정지용님을 지식백과에서 한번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니까, 음, 뭐를 검색할까? 일단 쌤이 대충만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음, 이 년에 태어나셔서 오십 년에 돌아가셨네요. 그리고 이분은 충청북도 옥천에서 태어나셨는데요. 그리고 학교를 막 다니다가, 음, 어, 휘문고, 이제 서울에 있는 휘문고를 졸업했습니다. 그리고 보니까 일본에 유학을 갔네요. 이십삼 년에 일본 유학을 갔습니다. 이때 아마 고향에 갔다가 이십구 년에 돌아오셨어요. 그죠? 이십육 년에. 그럼 공이 년에 태어나셔서 이십육 년이면 빼면 얼마예요? 이십사니까 스물다섯 살에 일본에 유학 가셨고, 아니구나. 이십삼 년이구나. 그러면 이, 삼, 그럼 스물두 살에 가셨고, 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스물여덟에, 그죠? 스물두 살에 갔다가 스물여덟에 귀국을 했습니다. 대학 졸업하고 귀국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기억할 것은 천구백이 년생이다. 그리고 옥천, 충청도 옥천 출생이시다. 출생이시다. 그리고 아까 기억한 게, 어, 스물두 살에 일본에 유학을 가셨어. 그러니까 얼마나 고향이 그리웠겠니? 그래서 스물여덟 살에 어, 귀국을 하셨다. 이 정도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제목이 필기하셨죠, 여러분? 제목이 고향인데, 여러분 고향을 그리워하는 거는 당연한 얘기죠. 고향을 그리워하는 거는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우리는 이제 고향에 있는 친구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고향을 그리워할 리는 없죠. 그래서 고향을 그리워하는, 어, 향수에 대한 유형이 크게 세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첫 번째는, 어, 타향에 있어요. 타향에 있는데, 타향에 있어서 고향이 너무너무 그리워요. 뭐 이럴 수 있겠죠. 다음 두 번째는, 어, 고향이요, 사라져버린 경우예요. 예를 들어 북한에 가서 분단돼서 못 간다든지, 아니면 수몰이 되어서 물에 잠겨버려서 고향이 사라진 경우죠. 근데 이제 그리워도 갈 수가 없는, 그러면 타향에 있으면 고향에 가면은 되겠지만 고향이 사라져버린 경우가 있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고향이 좀 변해버린 경우예요. 변해버린 경우, 변화해버린 경우. 우리 삼포 가는 길이라고 하는 황석영 씨의 소설이 있는데 거기에 보면 삼포가 그리워서 갑니다. 근데 할아버지가 그런 얘기예요. 삼포를 왜 가냐 하니까 자기 고향이라니까 음, 가서 이제 뭐 물고기나 잡고 그러려고 갑니다 하니까, 아이고 말도 마세요. 지금 막 불도저가 다니고 트럭이 다니고 간척 사업에서 고향이 완전히 변해버린 거야. 그래서 고향이 되게 사라져버려서 되게 상실감을 느끼는 경우도 있어요. 문순태의 징솔이라는 작품도 고향이 물에 잠겨버려서 음, 이제 변해버려서 내가 생각하는 고향이랑 너무 달라. 선생님도 고향이 이제 경상남도 울산인데 지금 광역시죠. 근데 선생님이 고향이 그리워서 서른 살에 고향을 갔어요. 그래서 이 년을 살았는데 선생님 어릴 때 고향의 모습이랑 너무 많이 개발이 되어서 변해버렸더라고. 그래서 선생님이 생각하는 고향이랑 좀 많이 달라서 서울이랑 크게 다르지 않아서 좀 상실감을 느꼈던 건데 이 세 번째 유형에 해당됩니다. 이 시는 세 번째에 해당되는 유형이에요. 고향에 왔는데 고향이랑 좀 다르더라. 우리 정지용이 주로 활동했을 때가 일제강점기잖아요. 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고향에 고향에 돌아가도 그리던 고향이 아니려뇨. 산꿩이 알을 품고 뻐꾸기 제철에 울건만. 마음은 제 고향 지니지 않고 먼 항구로 떠도는 구름. 오늘도 매끝에 홀로 오르니 흰 점꽃이 인정스레 웃고 어린 시절 불던 풀피리 소리 아니 나니 나고 메마른 입술에 쓰디쓰다. 고향에 고향에 돌아와도 그리던 하늘만이 높으르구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보니까 고향에 왔는데 그리던 고향이랑 좀 다르더라. 세 번째 유형 맞죠? 그죠? 자, 이렇게 시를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 선생님이 늘 하던 화자 대상 상황 심리, 화대상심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화대상심. 그래서 선생님이 뭐라고 했죠? 화자 대상 상황과 심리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화자는 납니다. 난데 여기다가 나와 있느냐 쭉 찾아볼까요? 어, 이거 대놓고 드러나진 않네요. 설마 이, 여러분 아니나고 예나 이거 <laughs> 하면 안 되겠죠, 그죠? 이건 아닌 것 같고 있겠지만 여기 대놓고 어, 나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이때는 화자가 표면적으로 드러나지 않았다. 이렇게 보고 있으면 되고요. 어, 대상은 고향입니다. 제목이 고, 어, 대상일 경우가 많죠. 고향에 돌아왔어요. 귀향했습니다. 심리는 그리워하던 마음이 있었는데 와서 와보니까 좀 고향이 좀 많이 변해버렸어. 일제시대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상실감. 그래서 고향에 잃어버린 상실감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시 한번 살펴볼까? 고향에, 고향에 돌아와도. 고향에 왜 돌아왔겠어요? 너무 그리워서 돌아온 거죠. 그리움의 대상이 되겠습니다. 그리워서 그리움의 대상을 왔습니다. 그러면 돌아왔다는 거는 귀향한 거니까 어, 화자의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고향이 그리워서 고향에 왔어. 그래도 내가 그리워하던 고향이 아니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는 고향이 변해버려서 아니다. 이렇게 표현했네요. 그러면 그리던 고향이 아니다는 거는 부정적이죠. 그리고 왜 변했을까? 음, 미루어 짐작컨대 우리 일제강점기 때문에 막 수탈당하고, 어? 그리고 고향 사람들도 죽기도 하고 징병 가기도 하고 징용 가기도 하고 막 그러지 않았을까? 불타기도 하고. 산꽁이 알을 품고 뻐꾸기 제철에 울고, 이게 새가 나왔네요. 그럼 산꽁이 있고요, 뻐꾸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음, 요거는 자연이죠, 자연. 음, 자연. 그리고 울건만은 벗이잖아요. 그러면 자연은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어, 변함없어요. 불변합니다. 그렇지만 고향은 어때요? 음, 자연은 변함없는데 그리던 고향이 아닌가? 변화를 해버린 거죠. 자, 그러면 자연은 변하지 않았어. 근데 고향은 변해버렸어. 그러면 서로 반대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걸 자연과의 대조를 통해서 상실감이 더 커지는 거죠. 요거 알아두시고요. 마음은 제 고향에 시리지 않고, 내 마음은 고향을 왔는데 내 고향이 이제 변해버려서 내 마음의 고향의 모습이 생각과 너무 달라. 그래서 먼 항구로 떠도는 구름. 그러면 나는 이제 방황을 하는 거죠. 이게 이 떠도는 구름이라는 거는 내 마음이 이제 구름처럼 떠돌고 있다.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그러니까 내 고향을 찾아봤는데 내 마음은 떠돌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오늘도 산, 산입니다. 매산, 산 끝에 홀로 올랐어. 혼자 올라갔습니다. 홀로도 세모 쳐볼게요. 또 외로움을 느껴지네. 흰 점의 꽃이, 하얀색 조그만 점처럼 생긴 꽃이 있나 봐요. 근데 얘가 뭐 하고 있어요? 웃고 있지. 그러면 자연은 아까 쌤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봤죠. 그런데 어린 시절에 풀피리 소리는 나요, 안 나요? 안 나죠. 그리고 메마른 입술, 어, 입술이 메말랐다. 촉촉하지 않아? 쓰디 쓰다. 그러면 또 세모가 되겠죠. 고향에 고향에 돌아와도 그리던 하늘만 높구나. 그러면 하늘이 푸르다, 높고 푸르다라고 하는 건 긍정적이죠. 그러면 쌤이 노란색으로 한번 써볼게요. 하늘만 높으르구나. 긍정적이죠. 자, 흰 점꽃이 웃고 긍정적이죠. 그리고 아까 산꽁이 알을 품고 있어요. 옛날이랑 똑같아요. 뻐꾸기 제철에 울건만. 어, 이거 오타입니다. 뼈국이 아니고 뻐꾸기지, 그지? 뭐, 뼈국이는 뼈가 많아요? 그렇진 않죠. 그럼 자연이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부정적인 시어는 쌤 세모를 많이 표시했습니다. 특히 쌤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민트 색깔, 아니 스카이 블루. 소리가 안 나요.
음, 풀, 풀피리 소리가 이제는 안 나요. 메마르지 입술이 쓰디 써요. 이렇게 부정적이고 있습니다. 고향의 모습과 달라진 모습을 부정적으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요거 사이에는 대조, 대비, 대립이 일어나 그래서 대비기를 통해서 드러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는 다 설명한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표현 한번 살펴볼까요? 고향에, 고향에 반복했습니다. 너무너무 그리워서 반복한 거야. 그래서 반복법. 어, 고향에 돌아왔지만 but 내가 그리워하던 고향이 아니구나 정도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느낌표 쳐도 되고요. 물음표 쳐도 됩니다. 아니구나. 산꽁이 알을 품고 시각적 심상이고요. 그 다음에 뻐꾸기가 울어요. 뻐꾸기가 웁니다. 선생님 방에 뻐꾸기 한 마리가 있어가지고 울었습니다. 자, 그러면 청각적 심상이 되겠죠. 자, 그러면 다양한 감각을 동원했습니다. 역시 고향에 관한 시는 감각을 동원, 동원하는 게 역시 국룰인 것 같습니다. 마음은 제 고향에 지니지 않고, 이것도 부정적이네요. 그죠? 그리고 먼 항구. 여러분, 항구가 멀다고 먼 했잖아요. 원래 먼 해야 되죠. 먼 하면 안 되죠. 문법적으로. 그러면 되게 멀면, 어? 여기서 유럽까지는 너무 머니까 먼 이건 아니잖아요. 그죠? 이렇게 틀린 건데 쌤이 잘못 표시했다. 먼 해야 되고 뭐 언 하면 안 되는 거잖아. 근데 문법적으로 왜 이렇게 틀린 걸 했을까? 시에서는 어떤 효과를 위해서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시적 허용, 문학적 허용 이렇게 합니다. 떠도는 구름이라고 되어 있네. 그럼 먼 항구로 떠도는 구름, 이 구름은 화자를 뜻하는 말일 거예요. 화자를 비유했으니까 은유법으로 보는 게 맞겠네요. 그럼 이거는 약간 유랑한다, 방황한다 이런 느낌이 드네요. 오늘도 산끝에 홀로 오는 이 시각적 심상이고 흰 정꽃이 인정스럽게 웃고 라고 했어요. 그럼 꽃이 웃는 거를 여러분 못 봤죠? 음, 친구가 어, 저 장미꽃이 나를 보고 웃어 그러면 친구 손을 잡고 정신과를 아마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의인법이 되겠죠. 의인법이 되겠고, 그 다음에 변화가 없다. 어린 시절에 불던 불던 풀피리 소리, 그러면 청각적 심상이죠. 그리고 메마른 입술이 쓰디쓰다. 그러면 미각적 심상입니다. 역시 감각이 엄청 많이 동원됐어. 그래서 다양한 감각의 사용, 다양한 감각의 사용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감각이 여러 개면. 고향에 고향에 돌아올, 오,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 자, 선생님이 어, 무슨 색으로 할까? 파란색으로 할게요. 파란색으로 좀 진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 년의 모양이랑 마지막 연의 모양이 거의 유사해요. 그죠? 이렇게 유사합니다. 근데 A하고 이거를 똑같이 A라고 놓기는 좀 그래요. 왜냐하면 두 번째 줄은 좀 다르죠. 그리던 고향이 아니로요. 그리던 하늘만이 높구나. 이건 A prime으로 볼게요. 요것도 여러분 수미상관으로 볼 수 있어요. 머리와 끝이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리고 맨 마지막 줄에 음, 그리던 하늘만이 높구나. 이 시각적 심상이고요. 높고 푸르다라고, 푸르다라고 했으니까 색채어가 사용되었다. 이렇게 합니다. 색채어 사용. 그 다음에 구나는 감탄형 종결어미죠. 감탄형 종결어미. 그러면 이럴 때 느낌표 칠 수 있고, 그러면 영탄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쌤이랑 오늘 배웠던 정지용의 시는 우리 정지용의 향수하고 비교해서 좀 비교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타향에서 그리워하는 유의 요게 이제 정지용의 향수라고 한다면, 고향에 왔지만 상실감을 느끼는 경우가 이 고향이죠. 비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어, 쌤이 이제 혹시나 해서는 하는 말인데, 쌤 보라색 형광펜을 꺼내서 산꽁을 한번 칠해볼까요? 산꽁이라는 시가 하필이면 여러분 백석에 백석의 여승에서 나옵니다. 산꽁도 어? 설계 울은 슬픈 날이 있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 그때 비교한다면 여승의 산꽁은 한 인물의 인물의 또는 대상의 대상의 어, 슬픔을 슬픔을 어, 감정이입한 감정이입한 객관적 상관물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때 산꽁이 알을 품는다는 것은 이 변함없는 불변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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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향의 모습을 말하기 위해서 드러낸 사물이다. 그러면 요 두 개가 좀 여러분 비교해서 알아두시면 산꽁 이렇게 낼 수 있겠죠. 불변하는 고향의 모습을 드러냈다. 자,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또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